네, 강프로입니다. 자, 포스코DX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 중입니다. 자, 근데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포스코DX의 시가총액은 9조 원이고요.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다. 즉 코스닥 내에서 10조 원이라는 건, 그쵸, 시가총액이 지금 9조 원인데 거의 10조 가까이 되죠. 자, 9조에서 10조 정도의 시가총액을 코스피가 아니라 코스닥에서 가지고 있다는 건 코스닥 내에서 굉장히 상위 업종에 속한다는 겁니다. 이 종목 사이즈 자체가. 자, 그런데 코스닥이 오늘 2.5% 하락하는 과정에서 포스코DX가 보합권이다. 와, 그러면 정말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고 조정이 끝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 시작점을 제가 뭐라 그랬죠? 신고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신고가에 대한 첫 번째 단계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21선과 61이평선의 정배열의 시작 단계가 됩니다. 자, 아래를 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저가 대비해서 많이 올라온 건 맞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적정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적정 가치는 애초에 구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적정한 시가총액이 얼마다, 적정한 valuation이 얼마다, 이걸 누가 정하죠? 그렇죠? 평균적으로 시장에 대한 평가치를 봤을 때 PER 기준에서 10배 정도, 그리고 성장 산업에 있다 그러면 비싸다고 평가받는 게 한 30배 정도가 됩니다. 미증시를 기준에서 한번 볼게요. 애플의 평균 PER은, 그쵸? 한번 보죠. 자, 여기를 보시면요. 애플의 지금 하락해서 나온 PER이 29.96배입니다. 한 30배 정도 되죠. 근데 최근에 애플이 실적 경고를 맞으면서 굉장히 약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증시에서 이제는 원래 시가총액 1등이었는데 애플은 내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올라가니까 시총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식이 됐냐? 그쵸? 나스닥, 그쵸? 지구상에서 가장 큰 시장이라는 나스닥 시장에서 최고의 성장주인 애플이 PER이 30배다. 그쵸? 근데 포스코DX는 지금 몇 배예요? 시가총액 구조 기준에서 계산하기 쉽게 잡겠습니다. 아직 4분기 실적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299억, 344억, 320억, 그쵸? 이렇게 돼서 평균치 그냥 1000억이라고 잡을게요. 그쵸? 애초에 그냥 이렇게 하면 550억, 이렇게 하면 거의 한 850억, 그쵸? 여기서 하면 1200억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것보다 정확하게 그냥 딱 1000억이라고 딱 잡고 시가총액을 10조 원으로 잡았을 때 PER 몇 배요? 100배예요. 그러면 애플보다 3배 비싼 평가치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포스코DX는 비싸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valuation을 하지 말아라 그러는 거다. 자, 보세요. 2분기까지 실적이 안 나왔을 때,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됐나요? 600억을 기준해서 내가 계산을 했어야 돼요. 1분기를 가지고 2분기, 3분기, 4분기의 실적을 다 예상할 수 있어요. 지금은 3분기까지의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쵸? 3분기까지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4분기가 평균치만 해주더라도 1200억, 300억 정도가 나올 것이라는 게 쉽게 예측이 가능하지만 1분기, 2분기까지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을 때 몇 배 올랐나요? 저가 대비해서 보면 10배 정도의 상승이 나왔다. 그쵸? 6,000원 정도부터 상승을 했으니까 고가 8만원 정도를 잡고 가면 10배 이상 주가가 올랐다는 겁니다. 이런 올라가는 과정에서 PER이 150배, 200배까지 갔다는 거예요. 왜? 600억을 기준해서 봐야 되니까. 그러면 주가는 현재 실적을 가지고 봐야 되겠어요? 안 봐야 되겠어요? 절대 보면 안 된다. 그러면 올라가는 주식 절대 못 삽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고가 나왔다. 근데 고가에서 매물 소화 과정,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시장이 찍어 누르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이제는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다 지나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무조건 가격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가총액 그리고 valuation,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그 자체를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적정 주가를 따졌을 때 우리가 미래 가치를 보고 따져야 되는데 그게 시장의 판단, 즉 가격 요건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제가 에코프로를 기준해서 포스코 DX를 분석을 해드릴 건데, 왜? 적정 주가를 기준해서, 그쵸? 미래 가치를 반영한 적정 주가를 기준해서 가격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내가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고 빠져나올 수 있다. 그쵸? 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어떤 식으로, 그쵸? 적정 주가를 잡고, 즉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인 신고가 구간에서 어떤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그쵸? 소통방을 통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야기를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현재 1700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는데, 자, 특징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신고가 종목만 매매한다. 왜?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즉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비싼 건 오케이, 당연하다. 근데 이격도가 너무 벌어진 그 상황에서 내가 매수를 했을 경우에는 심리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격을 조절하는 방법을, 그쵸, 소통방에서 배워가라. 단 신고가 종목 안에서, 그쵸. 자, 그러면 포스코DX도 신고가 종목이지만 다른 신고가 종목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겠습니다. 1월 17일 대한해운 시장가 매수 8시 50분. 그쵸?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하라는 건 시가에 때려 사라는 거죠. 그쵸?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겠습니다. 대한해운 이슈는 있죠. 그쵸? 지금 후티 반군을 거의 뭐 초토화시키고 있는데 이쪽에서 중동 불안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오래된 이슈이기도 하고, 그쵸? 약간 좀 본격적으로 뭔가 선거 전에 일을 벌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아프가니스탄 쪽에서 나오면서 이 바이든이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뭐 정치적인 입지도 흔들렸고. 근데 올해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그 전에 무언가 액션을 취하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의심이 되지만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예상을 한다고 한들 그게 돈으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토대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자. 그쵸? 자, 운임이 올라간다. 중동 쪽에 불안이 있으면. 그쵸? 자, 그러면 이쪽에서 운임이 올라갔을 때 왜 신고가를 먼저 만들까요? 그리고 나서 전쟁이 나오니까 그쵸? 돌파가 나오고 돌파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대장주는 흥아해운입니다. 그쵸? 근데 흥아해운은 먼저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야 되고 오늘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흥아해운은 어저께 매도했지만 오늘 저는 여기 시세를 확인하고 대한해운으로 장시작전에 그냥 주문을 넣어버렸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하루에 15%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 그쵸? 자, 그러면 그쵸? 왜 신고가를 갔는지 그리고 신고가 종목을 어떻게 공략해서 흥아해운까지 공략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1월 12일 롯데정보통신 흥아해운, 그쵸? 1월 12일 지난 금요일입니다. 자, 롯데정보통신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전에 흥아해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왜? 재료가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쵸? 9% 정도 상승 구간에 있고 오늘 저는 흥아해운을 매수하지 못했어요. 대한해운 쪽으로 갔는데 그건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렇고 흥아해운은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 나올 겁니다. 근데 저는 어저께 매도를 했습니다. 왜? 주식시장에서는 내리면 팔아야 되고요. 올라가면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 기준치가 신고가를 돌파하는 시점 그리고 그 전에는 신고가를 달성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시점, 이 두 가지 내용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애초에 10월 달부터 불안 요인이 있었죠. 중동 쪽에. 자, 근데 보세요. 11월 다시 올라가고 12월 그리고 1월 초 다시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사건이 터지니까 급등세를 보입니다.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 10월부터 낌새가 있었는데 6월과 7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놨을까요? 가격이 가장 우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적에 대해서 내가 따지지 말자. 미래 가치를 보자. 미래 가치를 보는 과정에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걸 신고가 종목에 편입시켜 놓고 내가 추적 관찰을 해가자. 그리고 나서 가격을 잡고 매수를 했을 때 그쵸, 흥아해운처럼 하루에 상한가를 가는 이런 상황이 되고 하락할 때 매도를 해도 내가 수익에서 털고 나올 수 있다. 그쵸? 첫날 상한가보다 비싼 가격입니다. 거의 한 7에서 8% 정도 3일 동안 보유해서 나온 그 수익인데 이런 종목을 지속적으로 추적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대한해운, 그쵸? 대한해운 오늘 공략한 대한해운처럼 하루에 한 10% 이상 가는 수익 구간도 맞이할 수 있다. 떨어지면 팔면 돼요. 하지만 첫 번째 구간에 공략했기 때문에 팔아도 며칠 만에 5에서 10% 정도의 수익은 나온다. 자, 상한가를 가고 날아가는 종목들 있죠. 근데 모든 종목이 그렇게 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만큼 빨리 반영이 되는 건 없고요. 가격에 대해서 파악이 됐을 때 내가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그렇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1700분과 함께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도주를 잡고 싶은데 잘 못 잡겠다, 그쵸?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파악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와서 배우세요. 제가 1월 달 동안 무료 입장 시켜드립니다. 그쵸? 그리고 무료 입장을 시켜드리는 이유는 채널 성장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긴 말 드리지 않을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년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그쵸, 대한해운 같은 종목, 흥아해운 같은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건 여기 신고가 검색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장기간 추적해서 내가 보유기간을 대폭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이 돼야 되고, 그리고 그 내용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잡는 방법은요, 여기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제가 함께 내용을 준비를 해놨는데 이것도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포스코 DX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자, 포스코 DX. 자, 보면, 자, 지금 0.68% 그리고 시장은 바닥을 찍고 반등 중에 있습니다. 어저께도 장 초반에 투매가 나왔고요. 오늘은 두 번째 투매가 진행되고 장이 끝날 시점이 되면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 텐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식시장에서 가격보다 먼저 반영하는 건 없고 시장은 망하지 않는다. 하지만 종목들은 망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종목 선별에 집중해야 되고, 그 종목 선별은요, 실적을 보고 선별하는 게 아니다. 미래 실적을 보고 선별하는 것이다. 그쵸? 지금 실적을 보면 백날 주식 봐봐야 내가 적절한 구간에 못 삽니다. 그래서 미래 실적에 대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파악해야 될지 이해가 필요한데, 그 이해에 대한 내용을 가격 전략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시세가 시작되는 첫 번째 단계, 즉 선반영을 받는 첫 번째 단계를 신고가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즉 신고가 구간 공략을 위해선 내가 가격에 대한 파악, 그리고 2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거나 아니면 최소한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는 가격대를 파악해서 내가 매매하는 게 핵심 사항이다. 그 내용을요, 제가 포스코 DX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는데, 이 내용은요 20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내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신고가 구간에 왜 공략을 해야 되는지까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다 풀어놨는데, 자, 요걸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정말 제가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온 거고, 이것도 채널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DX, 자, DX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포스코 DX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제가 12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습니다. 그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공략을 했고 지금 시장이 급락하는 과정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 그리고 어떤 식의 공략 방식, 그리고 뭐 이런 이슈나 가격대를 잡는 부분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23년이죠. 1월부터 로봇, AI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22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2월 달부터 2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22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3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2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22년 11월 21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33,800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100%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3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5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ISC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100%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AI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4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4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